인간이 살아있다는 것은 인간이 움직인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숨이 붙어 있는 한 어디론가 움직이죠. 멈춰 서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그곳에 도달하기까지 애를 씁니다. 우리는 움직이는데 어떤 방향을 가지고 움직이고 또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제 막내딸은 자기 엄마가 외출하고 나면 저희 방으로 옵니다. 저의 방으로 와요. 엄마에게서는 받을 수 없었던 무엇인가를 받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아이스크림이죠. 분명 그날 하나를 먹었는데 하루에 하나만 먹기로 했는데 아빠한테 가면 하나를 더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막내딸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방으로 향합니다. 움직여요. 무엇이 제 막내딸을 움직이게 했습니까? 무엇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죠? 아이스크림을 향한 사랑입니다. 물론 저를 향한 사랑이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아이스크림이 좋아, 아빠가 좋아 이렇게 물어보면 아빠가 좋아 라는 그런 정치적인 답변을 합니다. 이것도 다 냉동실 문을 스스로 열 수 있기 전까지만이겠죠? 인간은 살아있는 한 무엇인가를 향해 계속 움직입니다. 인간은 움직여요. 근데 무엇이 인간을 움직이게 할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니까 거창해 보이는데 인간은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향해 움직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향해 움직이죠. 여러분 중에 신시내티에서 태어나신 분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신시내티에 왜 오셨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이 도시로 움직이게 하였습니까? 나나 내 가족이 여기로 움직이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잡이나 학교가 된 것도 있지만 그 잡이나 학교가 나와 내 가족에게 줄 수 있는 것을 원했기 때문이고 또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리고 움직입니다. 그리고 살아갑니다. 그걸 욕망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저급해 보이고 그걸 사랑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고귀해 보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같은 말입니다. 인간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향하여 살아가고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어쩌다 그것을 원하게 되었습니까? 어쩌다 그것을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너무 철학적인 질문인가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에서 철학이 발달한 이유는 씨만 뿌려도 곡식이 잘 자랐기 때문이다. 그래서 시간이 남으니까 생각을 했답니다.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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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그러다가 철학이 발달하게 되었다라는 말을 어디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들의 center of center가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아테네입니다. 성경에는 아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당시에 아테네는 힘의 수도는 아니었어요. 힘의 수도는 당시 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가 담당하고 있었죠. 그러나 아테네는 여전히 문화의 수도요, 지성의 수도였습니다. 여전히 지중해 지방의 싱크탱크였고 세상에 핫하다는 엘리트 전문직들은 다 모여있고 또 길러지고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을 보니까 그런 지성의 중심지에 무엇이 가득하죠? 우상이 가득합니다. 지성과 우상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바를 뚜렷하게 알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바를 알았고 그것에 미쳤으며 그것을 어떻게 하면 얻어낼 수 있는지 알아낸 사람들, 그리고 이루어낸 사람들입니다. 신학적으로 자기가 미친 듯이 원하는 것과 우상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결코 다르지 않아요. 오늘날 현대인들은 그저 손으로 만든 새긴 우상을 가지고 있지 않을 뿐입니다. 현대인들은 다 마음의 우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에. 많이 배웠다고 우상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이 배우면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지 뚜렷하게 알게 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더 선명하게 알게 되죠. 하지만 저는 오늘 그것을 가리켜 우상이라는 말을 쓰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우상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방어 시스템을 작동시키기 때문입니다. 너가 내 사정을 알아? 너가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말하는 거야? 나 지성인이야. 나에겐 우상이 없어. 나는 극단적이지 않아. 난 무엇인가를 신봉하고 거기에 절하는 행위 따위는 하지 않아. 그래서 그런 걸까요? 바울도 그 도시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였지만 16절에 보면 격분하였다 되어 있어요. 근데 막상 그 도시의 사람들과 그 엘리트들과 대화할 때는 우상이라는 말을 한 번도 쓰지 않습니다. 대신 뭐라고 말하냐면 22절에 나와 있어요. 오늘 제목이기도 합니다. 너에게 종교심이 많다라고 말해요. 종교심이 많다. 의미는 다르지만 당시 사람들이 방어 시스템을 작동시키지 않을 그런 말로 시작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종교심이라는 말을 풀어서 설명하면 아직 얻지 못한 것을 얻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직 얻지 못한 것을 얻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바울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말했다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목표가 참 뚜렷하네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대단합니다. 라고 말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방어 시스템을 작동시키지 않죠. 이 말을 들었을 때. 바울은 그 마음을 그들에게 종교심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종교심은 누구에게나 있는 마음입니다. 무엇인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간절히 바라고 얻고자 하는 마음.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있는 마음이고 더 많이 배울수록 있는 마음이고 더 많은 여건이 허락될수록 더 커질 수 있는 마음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의 종교심을 자극합니다. 백화점이나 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멋진 옷이 디스플레이 돼 있죠. 비인간적인 몸매를 가진 마네킹이나 또 모델이 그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옷을 이렇게 묵상을 하고 있노라면 마음속 어딘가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옷을 입으십시오. 여러분도 이와 같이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또 비싼 가방일수록 쇼윈도 안에서 얼마나 아름다운 조명을 받는지 몰라요. 엄청 조명을 받습니다. 그 가방을 묵상하고 있노라면 마음 깊은 속에서 이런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이 가방을 매십시오. 여러분도 이런 조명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 미디어는 어떻습니까? 미디어가 비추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미디어가 비추는 삶의 모습들은 또한 어떻습니까? 그 모든 메시지가 비슷합니다. 이런 삶을 예배하십시오. 이런 삶을 그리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이런 삶을 원하십시오. 여러분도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목사라고 이런 종교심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2년 전인가 코로나 전에 목사들만 모이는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맨 마지막 날 그 세미나의 소감 및 적용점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한 200-300명 홀에 앉아 있었고 딱 한 사람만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이거 언제 끝나나 하면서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옆에 앉아 계셨던 목사님께서 제게 귓속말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 발표하는 목사님 애틀란타에서 개척했는데 4년 만에 500명이 모였대요. 그때는 뭐 그런가 보다 했거든요. 시간이 지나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뭐야 그럼 그 사람에게 발표시킨 목적이 있었던 거야? 너희도 이 세미나 잘 들으면 이 사람처럼 될 수 있다 뭐 이런 거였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저도 그 목사님 목회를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찾아보면서 아, 이 목회 어떻게 하시나 묵상하고 있더라고요. 네. 비결이 뭔가.
하지만 바울은 아덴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섬기고 있는 건 말이야. 너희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건 말이야. 너희가 우아하고 있는 건 말이야. 그것이 정말 너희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이 정말 너의 구원이 될 수 있을까? 그러면서 바울은 그들이 섬기고 있는 것의 한계를 분명히 말합니다. 한계. 25절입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아덴 사람들이 섬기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큰 한계가 있는지를 설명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섬기고 있는 것들에 얼마나 큰 한계가 있는지를 내가 보여줄게, 이런 말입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목표, 사람이 만들어낸 이상, 사람이 만들어낸 예배의 대상은 그것을 바라는 사람들이 없어지면 사라져요, 같이. 요즘 전기차가 붐이죠. 기존의 가솔린 자동차만 만들던 회사들이 앞다투어 전기 자동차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의 종교심을 무엇이 가장 이끌어내냐면 기름을 넣는 아주 비싼 페라리 차가 우리의 종교심을 더욱 더 자극시킬지 몰라요. 하지만 언젠가는 그 차가 기름을 넣어야 움직일 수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종교심을 이끌어내지 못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때는 그 차는 오늘날의 그리스 신상들처럼 어디로 갑니까? 박물관으로 가겠지요. 박물관. 오늘날에는 그리스 신들을 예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신은 예배하는 사람이 없어지자 함께 죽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역사박물관에 가면 인간이 그동안 동경해왔던 삶, 또 바래왔던 삶, 예배해왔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그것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사라짐과 동시에 그 예배받는 대상으로서의 위치도 함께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을 아직도 예배하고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이 문명인이 아니다라고 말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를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이 사라져도 여전히 하나님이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엇에 의존하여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갖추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고 부족함이 전혀 없으신 분이세요. 하지만 우리가 삶에서 예배하는 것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 예배하는 것들은 어떻습니까? 다른 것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을 원하는 사람이 없어지면 끝이에요. 그 대상을 원하는 사람이 없어지면 끝이라는 거죠. 어떤 특정한 직업, 어떤 특정한 기술, 어떤 특정한 아름다움, 어떤 특정한 형태의 재산, 다 마찬가지예요. 그걸 찾는 사람들이 없어지면 언젠가는 박물관에 들어갈 것들입니다.
한때 아이돌이라 불리던 사람들도 언젠가는 슈가맨에 한번 나올 거고요. 그 뒤로는 또 아무도 찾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아야 하는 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의 섬김을 필요로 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우리가 예배하는 다른 것들도 우리가 원하는 무언가를 줄 수 있어요. 어떤 것들을 주죠? 편안함, 기쁨, 행복, 만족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 우리가 예배하는 다른 대상도 우리에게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다 좋은 것들이죠. 우리가 다 갖고 싶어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달라요. 그것들과 다릅니다. 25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무엇을 주십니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세요. 25절에 나와 있는 대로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십니다. 에게 겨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 믿어도 생명을 유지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생명을 주신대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이 땅에서 경험할 완전히 다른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죽어서도 얻게 될 영원한 생명을 말하죠. 이 땅에서 경험할 완전히 다른 삶은 나를 죽이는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삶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대상이 주는 편안함, 기쁨, 행복, 만족은요, 그게 끊어지면요, 그걸 계속 더 찾게 돼요. 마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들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그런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개념이라서 제가 팀 켈러 목사님의 답이 되는 기독교라는 책에 나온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요. 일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 다니던 두 청년이 있었다. 둘 다 기독교를 탐색 중이었고 연극 분야로 진출하려 했다. 편의상 샘과 짐이라 하자. 샘은 그리스도를 믿는 쪽으로, 짐은 반대로 가고 있었다. 그러니까 샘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쪽으로 가고 있었다는 말이죠. 짐은 반대고요. 예수님이 점점 더 실제로 느껴지면서 살아있다고 생각하면서 느껴지면서 알게 되면서 샘은 배우라는 직업으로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던 것을 그만두었다. 내가 배우로서, 연극 배우로서 성공을 해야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내려놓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서 자기는 좋은 연극 배우가 되지 않아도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두 사람이 똑같은 배역을 두고 오디션을 봤다. 아주 큰 작품에서 아주 큰 배역이었다. 둘 중 누구든 그 역할을 맡게 된다면 이름을 날릴 좋은 기회였다.
둘은 오디션에서 연기했는데 아무도 뽑히지 않았다. 둘 다 떨어졌다. 평소에 누가 보기에도 자신만만했던 짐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으나 샘은 실망으로 그쳤다. 샘은 나가서 사업 쪽으로 취직했고 그 뒤로도 연극에서 손을 떼지 않았다. 몇 년 사이에 교회 활동에도 아주 열심히였고 사업도 제법 성공했다. 연극이나 영화 쪽으로 간혹 기회가 왔으나 연기는 부업으로만 했다. 샘의 삶은 승승장구했다. 반면에 짐은 여지없이 추락했다. 자신과 업계에 분노해서 연기를 아예 그만두었으나 다른 일도 하는 것마다 다 성에 차지 않아 한자리에 1년 이상을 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았다. 물론 이 이야기를 듣고, 실제로 있었던 일이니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반론하는 입장에서 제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인생에 실패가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땅에서의 참 생명도 별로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겁니다. 다시 말해서 샘과 짐도 실패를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 결과를 알 수 있었던 것이지, 그 둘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를 실패를 해봤으니까 알게 된 것이지, 둘 다 오디션에 합격했으면요, 그 둘 다 그 이후의 삶이 차이가 있었을까요? 실패를 했으니까 샘은 실망으로 그쳤고 짐은 나락으로 빠졌지만, 이게 실패를 했으니까 나눠진 두 사람의 삶이지, 둘 다 그 오디션에 붙었다면 그들의 삶의 차이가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아직 인생에서 큰 실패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 혹은 악착같이 그 실패를 성공으로 연결시켜온 사람들에게는 이런 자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삶에서 나를 자유하게 하신다는 그런 어떤 자유라든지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참 생명이라든지 이런 이야기 별로 설득력 있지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뭔가 다른 삶, 집착하지 않는 삶, 이런 삶은요, 사실 기독교만 줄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타종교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어떤 고차원적인 가치를 꿈꾸는 사람에게는 보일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생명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로 얘기할 것은 이 땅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 완전히 다른 삶, 그 참 생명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두 번째로 우리가 같이 이야기할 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 우리는 죽겠지만 부활하여 새 몸을 입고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완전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부활하여 새롭게 있게 될 몸에서 살게 될 완전한 삶. 그리고 이런 영원한 생명 전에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31절에 나오는 심판입니다. 심판. 하나님 외에 다른 대상에 주던 편안함, 기쁨, 행복, 기쁨, 만족 이런 것들은요, 이 심판 때를 지나갈 수가 없어요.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날까지 유효했던 우상들은 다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심판대까지. 거기까지만 유효했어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에서 이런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곡식을 많이 모았어요. 너무 많이 모아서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곡간에 이 곡식을 다 넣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이 곡간 하나 더 세워야겠다. 이거 부시고 하나 크게 더 세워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말할 시간을 기대했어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심판, 심판. 그리고 어느 누구도 그 심판을 피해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심판에 섰을 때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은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었나를 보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인간이 행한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공의로움, righteousness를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간이 이 땅에서 이룬 그 어떤 것도, 인간이 아무리 뭔가를 크게 이루었다 한들 그 어떤 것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righteousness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간이 만족시킬 수 있는 신이 있다면 그것은 인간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부족한 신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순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뿐입니다. 우리가 최후 심판대에 섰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은 오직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신 순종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뿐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가, 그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 사람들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면 그것이 과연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까? 라고 물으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들을 대신하여 감당하신 죄의 대가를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죄를 그냥 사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야, 그냥 뭐 사해 줄게. 그게 아니에요. 심판대를 그냥 넘어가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죄의 대가를 누군가가 대신 지었기에 우리가 그 심판대를 넘어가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우리 삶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설교 처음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은 무엇인가를 갈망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무엇인가를 원해요. 태어나서부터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간절하게 원한다는 것은 무엇을 예배한다는 것과 다르지 않은 의미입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 무엇인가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우리가 바라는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부단히 애쓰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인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문직 종사자이든 블루칼라 노동자이든 또 현대인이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당시 아테네 사람들이든 똑같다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묻습니다. 당시 아테네 사람들에게 물었던 것을 똑같이 우리에게도 묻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엇을 예배하실 것입니까? 당신은 누구를 예배하실 것입니까? 무엇을 원하며 살아갈 것입니까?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너나 없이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너나 할 거 없이 무엇인가를 원합니다. 그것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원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사람의 섬김을 필요로 하는 것을 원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람의 인정을 바라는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을 바라며 살아갈 것입니까? 사람의 클릭을 필요로 하는 것들을 바라면서 살아갈 것입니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어차피 무엇인가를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을 말할진대, 무엇인가를 원하는 삶을 말할진대, 그렇다면 너희는 무엇을 예배하는 삶을 살 것이냐? 바울은 묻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사랑하려고 할 때 불안과 쉼 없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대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졌기에 계속적으로 사람의 손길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기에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만이 메꾸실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예배하게 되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뭔가 부족한 구멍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 계속 찾게 됩니다. 계속 찾게 돼요. 그래서 당시 아테네인들이 본문 23절을 보시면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신전을 세운 것입니다. 아, 내가 이 모든 신들에게 다 예배하였고 내가 이제 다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부족해. 그래도 뭔가 뚫린 곳이 있는데 그게 뭐지? 그래서 그게 뭔지 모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신도 만들어서 예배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는 참 생명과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을 경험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땅에서 그 참 생명을 경험해봐야 영원한 생명도 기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소망이 하나 생겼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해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특히 저는 이 도시의 지성인들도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내로라 하시는 지성인 분들을 만나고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중 많은 분들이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시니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런데 그 지성적인 아테네도 우상이 가득했다.
그들의 필요를 봐라. 맞습니다. 오늘날 소위 전문직 사람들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사랑할 때 불안과 쉼 없음에 늘 사로잡혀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들과 대화하며 생활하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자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길 소망합니다. 또 그들과의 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사람 나보다 똑똑한데. 맞습니다. 똑똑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사람의 지식보다 말할 수 없이 크시죠. 바울도 그 아테네 엘리트들을 만나는 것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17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결코 회당 주변만 맴돌지 않았어요. 회당은 어디죠? 바울의 홈그라운드입니다. 회당에서 이야기 나눈 것들은 다 성경 이야기예요. 바울은 구약 성경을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이걸 마음껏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회당에만 근처에만 돌지 않아요. 날마다 장터로 나갔다. 영어로 보면 마켓플레이스고 헬라어로 보면 여러분 더 잘 아실 텐데 아고라라는 말입니다. 아고라. 이 뭔가 이렇게 큰 공간에 있는데 이 당시 이 아고라에서는요 모든 것이 다 교환되었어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오고 가는 장소였습니다. 당시 전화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죠. 인터넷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와야 되냐면 이 아고라로 와야 됐습니다. 사람들이 뭔가의 서비스를 얻으려고 하면 이 아고라로 와야 했어요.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려면 이 아고라로 와야 했습니다. 바울은 그 도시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어디로 갔느냐? 그 아고라로 갔습니다. 장터로 갔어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말쟁이라고 조롱할 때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아레오바고라는 권위 있는 장소로 데려갈 때도 바울은 피하지 않았어요. 에휴, 목사님, 전 바울이 아닙니다. 맞아요. 하지만 바울도 하나님의 힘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믿었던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같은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 가운데 가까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입이 잘 떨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저에게도 말씀해 주십시오. 저도 어떤 방식으로든 함께 돕고 싶습니다. 또 우리 교회가 그런 분들에게 유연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교회를 오게 되면 아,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답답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구나, 이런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답답한 사람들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오늘 말씀을 근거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마음을 여시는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구나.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34절을 보시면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믿습니다. 부활을 얘기하고 예수를 얘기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믿어요. 그 지성인들이 믿습니다. 물론 이름이 적혀있는 사람은 겨우 두 사람뿐입니다.
바울의 말을 들은 사람 대부분은 32절에 나온 것처럼 조롱하거나 나중에 더 들어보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믿었어요. 저는 그 어떤이라는 말에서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떤이라는 말에서 좌절이 아니라 우리는 소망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원하는 것이 있어요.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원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향해 살아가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는 것은, 모든 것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니죠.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원하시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인간이 살아있다면 무엇인가를 늘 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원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궁극적으로 무엇을 원하시며 살아가시겠습니까? 혹시 그것이 사람의 섬김을 계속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나를 불안과 쉼 없음에 사로잡히게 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 맞습니까? 그것이 최종 심판 때 이후에도 유효한 것이 맞습니까? 모든 사람은 종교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자기가 예배하는 대상을 갖고 있습니다. 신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도 신이 없다는 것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부터 우리가 무엇을 예배하고 있는지 돌아봐야겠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우리 삶이 하나님을 가리키는 나침판과 같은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